전지훈련 3일차. 오늘은 오전 오크밸리 치고 오후 오크힐스 36 치고 있습니다. 너무 힘든 관계로 지금 3번홀부터 중계하겠습니다. 파3. <laughs> 저기 우리 친구 자고 있네. <laughs> 오!
와.
아, 약간 밀렸다.
아, 아깝다, 방향.
뭐야?
일단은 공은 찾을 수는 있겠는데 좀 흘렀어요.
그렇죠.
철통 그 선상이에요. 저기 철통 보이죠? 가운데 철통
이거를
36을 치는데 우리.
그 쪽에 있을 거예요.
고구마 칠까 하다가. 잘 갔다.
오!
Nice.
Nice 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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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.
Nice.
어우, 뒷땅이어도 크네요.
컸네요.
네, 저희 어쓰골프 최초로 36홀입니다. 저희가 전반에 오크밸리를 치고 후반 오크힐스 4번 홀에 온 것 같아요. Good shot!
4번 왼쪽 한 번만 봐주실래요? 4번 왼쪽.
누가 살아요?
죽을 것 같아요.
그래? 어느 분 왼쪽?
4번 흰 방향 쪽으로 하나 가요. 거의 조금 전에 떨어질 것 같아요.
쟤는 괜찮겠다.
벙커 쪽인데 가서 보죠.
Good shot!
Good shot.
나이스! 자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, 저희 오크힐스 4번 홀입니다. 파4.
샷.
Good shot.
벙커 방향인데 가서 보죠.
벙커 전일 것 같아.
벙커일 것 같아요, 왠지.
안녕하세요. 네, 저희 어쓰골프 창단 이후로 첫 36홀 도전기입니다. <laughs> 저희가 오전에 비가 왔어서 오크밸리에서 비 예보가 있어서 원래 오후 티였는데 오전으로 바꿨었거든요. 근데 오후에 비 소식이 또 다시 사라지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렵게 한 팀 다시 추가 예약을
오.
오, 러프샷.
해서 지금 오크힐스에 왔습니다. 지금 오크힐스 파3 플레이 대기하고 있고요.
네.
오늘 이제 날씨도 좋아졌으니까 이제 내일이면 저희 전지훈련이 벌써 끝이더라고요.
끝이네요. <laughs>
이제 남은 홀 최선을 다해서 <laughs> 열심히 치고 한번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도 화이팅이에요.
네, 화이팅! <laughs>
파3 100m예요. 저희 8번 칠 거예요. 오른쪽으로 가네요.
일단 럭키
내려와요, 내려와.
네, 파3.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하늘이 이렇게 예쁩니다. 그래서 골프를 안 칠 수가 없는 그런 예쁜 날씨라서 18홀 추가. 아, 왼쪽.
왼쪽으로 조금 많이 가네요. 러프. 네, 살았어요. 러프예요.
멈춰있다. <laughs> 뭐 하세요?
지금아 노래 틀어줄게.
네.
자기야 그 영상 틀어놔.
Good shot!
아!
샷. <laughs>
<laughs> 아, 나 못 살아. <laughs> 아, 근데
야, 네가 줘라.
저는 왜 여기 가운데 시든 꽃 갖고 오시고 베이비는 노란색 살아있는 꽃 주고 나는 왜 죽은 꽃 갖고 와?
왜 죽었어?
진짜. 아, 맨날 나한테만 이럴 거야?
자기야.
<laughs> 아니, 이렇게 노란색 살아있는 꽃 주고 나는 죽은 꽃 주냐고!
야, 야 임마, 야, 지느냐, 야, 지 와이프를 이렇게 하고 막.
진짜.
야, 내 와이프를 이렇게 하고 이 새끼야.
야, 하나 빌려줘.
야, 이 새끼.
아, 정말.
야, 야, 차별 이거 진짜 거짓말하네.
아.
아.
네, 우리 89씨가 파5 two on을 했습니다. 이글 찬스. 심지어 거리도 맞았어요. 오, 이글, 과감한 이글 펫.
와우.
<laughs>
역시 이거 너무 많이 봤는데?
네, 우리 할구씨.
좀 약간 살짝.
아니야, 오빠 그런 말 하지 마.
오케이.
<laughs> 할구씨의 이글 찬스.
자신감 있게.
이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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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글. 아!
버디 할 수 있어, 버디.
버디, 버디.
우측 끝. 아유!
뭐야, 영상이에요? 아, 질린다.
아, 지린다.
야, 끝난 거야. 야, 끝난 거야, 벌써? 야, 이제 시작했는데. 야. 아니, 이제 시작했는데 뭘 끝났는데 질린데. 나 질 수 없지.
바로 벙커 보기죠.
아, 갖고 가. 왜 그래?
경고 한번.
가라니까 소리 이거 꺼, 노래를.
어, 갈게.
네, 저희 오크힐스 후반 3번 홀 파3 홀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정말 전지훈련답게 힘든 일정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빡세네요, 빡세.
155를 볼게요.
네, 좀 빡센, 꽉 찬 일정이고요.
155. 지금 거리 148 찍히고요. 155를 보세요.
이제 또 갑자기 졸음이 오고 있어요.
이거 웬만하면 150 넘게 쳐야 돼요.
하지만 네, 아주 잘 끝까지 잘 쳐보도록 하고요. 우리 이프로님, 장프로님도 지금 거의 실신 직전이셔서 <laughs> 이분들은 약간 네, 실신 직전이셔가지고 심히 걱정이 됩니다.
7개나 남았네.
네, 오늘도 걱정이지만 내일도 6시 20분 정도였던 것 같아요.
내일 새벽 몇 시죠?
6시 20분 정도면 5시엔 늦어도, 예, 늦어도 5시엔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네, 오늘 <laughs> 이것은 여행이 아니고 정말 전지훈련입니다.
5시엔 일어나야죠. 일찍 잘 수도 없을 것 같은데.
<laughs> 죽음의 쉼도 없이 네, 정말 힘든 일정이고 빡빡한 일정이에요.
체력 단련?
그렇지만 또 이것도 저희 인생에서의 추억으로 남겠지요.
안전하게 155 생각할게요. 네. 거리는 148 나오는데 길게 봐야 돼요. 155로 안전하게.
<laughs> 네, 아무튼 남은 홀도 간간히 영상도 찍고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휴. <laughs>
정신줄 부여잡고 열심히 쳐보도록 할게요.
네.
화이팅! 기운이 없어요, 다들. <laughs> 네, 화이팅!
힘이 들어.
야, 잘 쳤다.
진짜 공격적인데요.
오, 굿샷!
야, 죽는다니까.
Nice on.
나이스!
조금 길었는데 on이에요.
오.
딱 엣지 전에, 예, 엣지 전에 있어요.
짧다고?
그린에.
와, 정말 이런 날씨가 저희에게 허락이 됐네요. 정말 볼 안 쳤으면 되게 후회될 뻔한 그런 날씨입니다. Good shot!
자! 깃발.
와우! 살짝 짧았지만 아주 good shot입니다. 바람이. <laughs>
파3홀이고요. 저희 105m 볼게요. 자,
힘! Nice on.
Nice on!
갑니다. 네, 날씨가 아주 좋은 8월 18일 수요일입니다. 네, 잘 섰어요. 화이팅. Good shot!
아, nice.
Nice one. 잘 떴어요.
Nice! Wow, 아주 잘 맞았습니다. 네, 이프로님 제외 3명은 <laughs> 이렇게 잘 올라왔고요.
저 위에서 스키 타고 내려오신다.
네, 아주 잘 왔습니다.
와, 딱 여기.
<laughs>
Nice touch.
휘어라, 휘어라.
거의 안 먹네.
그러게.
이거 내리막. 라이가 없고 반반 잘
잘 치네요. 들어갑니까? 아우, 진짜 아깝다.
내리막이 잘 타요, 오히려.
내리막 퍼터.
잘 쳤다.
자,
이쪽으로 봐야 되는데 왜 글로 갔어요, 뭐.
네, 이쪽인
아닌데.
아니다. 괜찮아요. 괜찮아요.
Nice par.
오, nice.
Nice par.
Nice par.
파.
<laughs>
<laughs> 가기 싫대.
샤라마.
보기.
그냥 쳐야 되는데, 이러면. Nice par.
파.
라이 안 먹는다.
밀면 되는데. 그때는.
내리막 라이도 잘 먹고 거의 안 봐야 되네.
아우, 아깝습니다.
까비.
나이스 보기. 그러지 마라.
더스틴 존스처럼 스윙. 아, <laughs> Good shot.
약간 도는데,
괜찮다. 오,
Good shot.
야, 진짜 아슬아슬하네요. 가서 일단 재미가 있을 것 같긴 해요.
방향은 잘 갔는데 말함과 동시에 쳐버렸습니다. 이프로님 화이팅!
파이팅.
더스틴 존스처럼. 여기 절경이 되게 멋집니다.
어디 가나?
돌아야 되는데
와,
그대로 다, 예, 올라갔네요. 샷.
샷!
아주 아주 잘 넘어가요.
와! Nice.
Good shot.
좀 치네요.
여기 굉장히 멋진 계곡 같은 느낌이 나는 홀이네요.
좀 치네.
<laughs> 네, 레이디티에서는 130이면 넘어가는 거리라서 충분히 넘어가는 거리입니다. 우리 89씨도 충분히 넘어갈 거리예요. 네, 잘 섰습니다. Good shot!
야!
다 갔네요.
네, 아주 잘 갔어요.
Wow!
오, 거리 많이 났습니다.
Nice. Nice!
Nice. <laughs> 아주 잘 왔습니다.
Good shot!
티샷이 거의 다 왔고 한 40m 정도 남았다고요. 34?
40m 남았어요.
자.
잘 갔어요. 붙었다!
떴다. 오! 맞췄어, 맞췄어.
아, 깃대 맞고 튕겼어.
와.
Good shot.
와, 제가 필드에 나와서 처음으로 깃대를 맞춰봤습니다. 그대로 쏙 들어갔으면 샷이글이었는데 아주 아깝습니다. 하지만 깃대를 맞췄어요. 아, 조금 짧다.
짧네.
올라가라. 살짝 짧았어요.
짧네요.
네, 괜찮습니다.
31.
<laughs> 샷이글을 할 뻔했네요, 제가. <laughs> 깃대를 맞추다니. 네, 우리 멤버들도 nice on 하시길. Nice. Wow. 네, nice on.
다 옹기종기 모여있네.
<laughs>
보기. 아유, 약하다.
오, 그냥 평지로 봐야 되는데.
아이고, 너무 약하게 쳤어. 아유. <laughs>
버디 찬스. Nice 버디.
Nice 버디.
오른쪽 버디.
버디. 축하합니다.
아깝다.
<laughs>
뭐냐?
드라이버 잘 날리고 세컨으로 two on을 해주세요. Good shot!
잘 깐다.
어?
에?
응, 아니, 안 나온 거야.
에? 저 앞에 사람이 한번 달려봐.
약간의, 아니, 가운데 봤는데 슬라이스 났어. <laughs> 네, 가운데 부분을 공략했는데 슬라이스가 좀 났습니다. 이 89씨는 네, 잘 봤어요. Good shot!
와, 거리 난다.
오, 똑바로 갑니다.
저 알았어요.
재현씨, 거리가 좀 늘었어.
이건데, 이거.
<laughs> 네, 오늘 이제 남은 홀 잘 치시고 <laughs> 남은
이걸 해야 되는데.
야, 이제 드라이브로 골프 하자 됐다, 됐어.
홀 잘 치시고 내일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우리에게는.
가지 마라, 제발.
네, 원인을 찾아냈습니다.
여보가 그렇게 만들었어요.
슬라이스가 났던 원인을 이제 몸이 느낌을 찾았으니까 오늘 남은 홀과 내일까지 또 잘 때리니까.
아, 네, 18호 초 또 할 거야, 오늘.
<laughs> 아직도 내일도 있어요, 우리에게는.
환자 모드는 들어가지 마라.
네, 아무튼 지금 5번이니까요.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화이팅! 아주 잘 맞았어요. Good shot!
네, 샷.
<laughs>
두 분 다 벙커.
둘 다 벙커로.
응. 나무! 괜찮아, 괜찮아, 나왔다.
다행이다.
다행이다, 다행이다.
나무로 맞고 왼쪽으로.
괜찮아요.
오, 우리 89씨가 티샷의 느낌을 찾아서
약간 위협이 있네요.
<laughs> 티샷을 아주 잘 보내서 지금 80m 피칭으로 공략하려고 합니다.
클럽 좀 바꿔오겠습니다.
네, 지금 깃대 바로 앞에 바로 벙커가 있어서 벙커 왼쪽 끝 정도 아니면 그냥 넘겨버리는 걸로 공격적으로 네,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중간에다 놔야겠습니다. 벙커다!
아니야, 벙커 넘은 것 같아. 넘었어. 와!
수고했어요!
<laughs> 나이스! 버디 찬스! 오, 느낌이 돌아왔습니다.
느낌이 왔나봐요.
네.
집에 갈 때 되니까. <laughs>
아니에요. 우리 내일도 18홀이 있습니다.
내일도 자신이 없습니다.
잘 쳐서 버디 해보세요.
네.
네.
클럽 괜찮아요? 바람도 있어.
안 돼! 벙커! 바뀌었어. Nice out! 깃대 또 맞았어, 언니. 깃대 또 맞았어. 또 맞았어.
너무 많이
자, 버디 한번.
조금만 덜 봤으면 좋았는데.
오케이, nice par.
끝이네요, 그냥.
이거는 편집해주세요.
자, 벙커샷을 폴대를 맞췄습니다. 와우. 완벽한 세이브를 기대하겠습니다.
들어가!
아우, 아까비.
16번은 파5 두 번째 홀. 아, good shot.
Good shot.
잘 쳤네요. 라이가 안 좋은데.
Nice.
Good shot, good shot.
라이가 안 좋았는데 아주 잘 쳤네요.
러프였는데.
야, 오늘 의기양양하네요. 생일 라운드.
Good!
네, 앞으로 가볼게요.
아니야, 더 찾아야 돼요.
아마 카트를 막았으니까 이 러프나 이 벽을 봐야 돼요.
이쪽에 있어요.
아, 자기 찍는지 모르고 있을 거예요.
튀기는 것까지는 안 볼 거예요.
어떻게 알지? 자기 찍는 걸?
아, 거기 걸렸어요? 바로 있대요, 여기.
자, 라이가 안 좋은 상황에서 두 번째 샷.
볼 잘 보세요.
대략 약간 땅볼 갈 것 같은데 역시나 shank 나가지고.
오!
이런다니까요, 진짜.
야, 이거 위험했네요 진짜로.
<laughs> 네.
라이가 안 좋아가지고.
라이가 안 좋아.
야, 이거 real shank 찍었네.
생크가.
이거 real shank. 자, 골퍼 여러분들 볼 칠 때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 안 돼요.
앞에 나가서 칠게요, 그냥 같이. 네, 이쪽으로 오세요.
무슨 줄줄이 비엔나도 아니고 넷 다 같은 선상에 있네요. 파5 한 대략 60m 정도. 자, 뒤에 장린이부터. 자, 우선 쳤습니다. Wow! 약간 오바. 두 번째 쳤습니다. Wow! Nice on. Wow! Nice on. 다음은 접니다 이제. 아, 낙하 찍어주세요. 몇 나왔어?
63. 이프님의 어프로치.
자, 이제 스핀 드릴게요. 예.
Good shot. Nice on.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.
야, 우리 대단하다. 이거를 술 먹고 이렇게 친다는 게. 야, 진짜로. 또 세 병씩 가고, 그치? 대단하다.
들어가.
와, Nice par, good par.
들어갔다! 나이스!
골프 치는데, 지금?
네, nice 파했습니다. 3 on 2 펫. <laughs> 우리 89씨도 in!
와우!
오! Nice!
89!
<laughs> 네, 후반 7번 홀입니다. Good shot!
Good shot!
7번, 8번 러프 쪽 볼 가요. 아마 8번 러프 같아요. 8번 러프 볼이요. 측으로 가면 일단 있어요, 볼은.
네, 이프로님의 티샷. Good shot!
야, 너 직진 너무 올라가면 안 돼, 이거.
자, 네, 벙커 딱 전이에요. 잘 갔어요.
뭐가?
그린 진짜 오는 거리에 딱 섰네요.
앞.
Nice!
뭐가 앞.
네. 원원이었어, 진짜.
7번 홀이고요.
벙커 안 빠졌어요. 딱 그 벙커 앞에 있어요.
안 빠져. 아, 그래?
네, 딱 벙커 앞에 떨어지는 게 보였어요. 딱 러프일 거예요, 벙커 앞에. 원원이어서 거리 좀 깔끔하게. 확실히 직선이 좀 문제네.
Good shot!
와, 잘 친다.
와, 이거 너무.
Good shot!
근데 벙커네요.
벙커 같다, 이거.
정확히 벙커인데요?
괜찮아요.
네, 약간의 fade가 걸리면서 오른쪽 벙커로 갔습니다. 직진으로 갔으면 참으로 좋았을 텐데.
정도로 지금 200 나갔다고 가정하면 아마 한 70, 80도 있을 거예요.
좋아요.
오른쪽에 있구나, 공간이.
네, 우측이 넓어요. 생각보다 엄청 넓어요.
Good shot! 아니야!
좋아.
아니, 근데 방향이 너무 좋아요.
괜찮아. 좋아, 좋아. 좋습니다.
Good shot.
Nice. 잘 갔어요.
페어웨이 중앙.
파3고요.
티샷 할게요.
110m 보냅니다.
자,
Good shot. 아!
아깝다.
네, 7번 아이언이 굉장히 잘 맞았는데 계속 이제 오르막이다 보니까 약간 좀 짧았네요. 벙커에 들어갔습니다. 하지만 오늘 벙커샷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한번 끝까지 잘 쳐보도록 할게요. 네, 잘 썼어요.
하나 더 올려. 하나 더 올려.
네, 천천히 쳐야 되지.
디보도 없는 데다가. 에헤, 뒷땅. 나 빼, 나 빼.
어우.
아니, 안 짧네요.
안 짧어.
아니, 제시.
근데
친구야, 말하지 마라. 잡지 마라, 뒤에.
어느덧 마지막 홀입니다. 파5.
샷.
Good shot.
<laughs> 네, 아주 긴 파5라고 해요.
오, good shot. 잡지 마라니. 잘했네.
와, 두 분 멋있네.
니 잡지 마라, 니 안 잡았지?
드디어 마지막 홀
야, 삼촌 당황했다, 지금.
왜?
파5를 향해 갑니다.
어?
이번에 좀 막 갔어? 나갔어, 이번에 좀? 자, 오늘 생일 라운딩 2차 라운드. 기분 좋게 잘 치고 있고, 마지막 홀 파5 티샷. 와, good shot.
Good shot.
야!
탄도 좋다. Nice. 양지 바른 곳.
뭐 봤어요? 응? 벙커가 어딨어? 그냥 가운데 봤어, 나.
가운데 그냥 치면 돼요.
호수 가운데.
잘 가요. 자, 이제 노을이, 와, 좀 더 있으면 노을 질 것 같은데.
정타 맞는 느낌은 안 났어요. 그래도 뭐. 지금은 저 왼쪽 소나무보다 더 왼쪽 보고 있어.
영상으로 확인하세요. 오케이, good shot. 자, 우리 김팔구님 오늘 마지막 티샷. Good shot!
야, 괜찮아요?
같은 대로.
네.
아, good shot. 페어웨이.
네.
페어웨이
잘 떴어요.
자, Good shot.
살았습니다. 다행입니다. Wow, second shot. 너무 예쁘다.
자!
Good shot.
Nice!
괜찮습니다. 좋아요.
마지막 홀 second shot.
Good shot! 똑바로 잘 갔어요.
오, 웬일이지?
Nice.
웬일인가요?
<laughs>
아직 이게 안 말랐네. 꿉꿉해요.
맞아.
우리 마누라 오늘 생일 마지막 퍼팅 유정의 미를 거두기요. 오늘 펫감이 좋은데. 아우, 멀리건. 오케이. 어우, good 라운딩 했어 오늘 생일.
아깝다. 네. 너무 잘 맞았어.
와우, 하늘 이렇게 하니까 이쁘다.
우드가 굉장히 잘 맞았어요, 마지막 홀.
오늘 라운딩 어때? 마지막 우리 장프로 버디 펫.
오, 들어간다.
나! Nice par.
Nice par.
아까비.
<laughs> 핀 없었으면 들어갔겠다.
오늘 야리끼리 하나 했는데. 아따.
Nice par. 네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잘 쳤습니다. 들어가나요? 오!
몇 번을 듣는 거예요?
캐디 형 수고했어요.
아니요, 직접 차로 가셔야 돼요.
네, 저희 마지막 홀 굉장히 긴 파5였는데 우드샷이 너무 잘 맞아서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돌아갈 수 있는 것
네. 맞아요.
지하인가요?
같아요. 네, 이제
지상인가요?
차가 지금 이거
저희가 이제 마지막
저기 3836. 네.
3836.
라운드가 남아서 이제 오늘 가서 잘 마무리하고 내일도 이제 마지막 전지 훈련이니까 내일까지 오늘 좋았던 샷감 그대로 잘 칠 수 있도록 할게요.
네. 네. 네.
네.
네.
<laughs>
<laughs>
와, 다 왔어 벌써?
네만 하세요? <laughs> 네, 오늘은
바로.
정신이 없네요.
오크 힐스에서는 이만 안녕.
안녕.
<laughs> 뿅.